이건 유튜브.
수술하면 맞을까요, 선생님?
수술이 아니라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하셔야 되는데 확진을 위해서는 조직 검사가 필요해요. 만약 제가 지금 의심하고 있는
응. 이거 대가리.
오, 과감한데. 그래서 키스 먼저. 박재현은 아직 미지수다.
이제 8월부터 나가야 돼?
8월부터 나가. 8월부터 나가야 돼.
그 주가 휴가 아니야? 휴가도 상관없어?
수강생 남긴 사람 더 쉬어야 돼.
그럼 봉은 계속 일해?
난 계속 일하지.
그럼 너도 저기 그냥 빈 그거 이렇게 빈 거 갖고 가서 피우는 척해.
와, 감사합니다. 응.
육회.
<laughs> 칼이 그리고 과도야.
활 잘 들어.
잘 들긴 하지, 새 거라.
너도 와.
지금 먹으면 어떻게 돼?
지금 먹으면 이제 병원 가야지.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뭘 먹었니?
아니, 끊을게.
응. 이게 뭔 사이요?
선 그으려고 하는 거지 뭐.
아, 그 말 듣고 이제?
응.
비 온다. 오. 야, 맵네. 그때 이렇게 맵다고 생각.
내일 엄마 청소.
감사합니다. 겸이는 왜 근데 얇은 걸로 먹어?
그러니까 쑥쑥 들어가요, 저는.
원래
응.
너 아이스크림 보고 싶으면 들어가. 가.
뭔가 족발 오랜만 아닌가? 그때 먹었.
족발 먹긴 먹었는데 제대로 된 족발 안 먹었지.
그냥 미니 족발.
몰래. 어.
<laughs> 어, 너 몸 낑겼는데?
여기 몸에 뭐 하는 거 걸렸어.
<laughs> 몸 봐. 귀여워. 일로 와. 가자.
불강이 남지 않았어?
마켓컬리 뭐지?
한돈 목살 거시기.
응. 버섯 엄청 많이 넣었는데 숨 죽으니까 작아졌네 다. 내가 볶은 거, 내가 볶은 멸치, 엄마 파김치, 내가 아까 먹었던 양이 옹졸해 보이네.
응.
어머니 김치, 엄마 콩나물.
유튜브는 역시 하이킥이지.
아니 아니 아니, 무한도전. 아까 모친소 뭐 있었는데? Two? 그거 맨 위에 거 뭐야? 모친소 2 아니야?
무한뉴스.
어, 닭갈비 떡볶이. 이거 3개 들어오는데 과대 포장이 심하네.
<laughs> 겸아.
뭐야?
무.
뭐야?
하나 다 사면 안 쓸 것 같아서.
좋다 근데.
그지?
응. 효율적인데?
국거리용 소고기. 묵국 끓여 먹자.
오, 그거는
야, 마켓컬리 때문에 우리 아이스팩 엄청 많아. 얼음팩. 못 쓸몬데? 너무 많아도.
좋은 거야, 좋은 거야.
그 다음 뭔가 꿀벌.
꿀벌의
벌꿀.
아니, 야수 안 나와.
이것도 과대포장이
응.
그냥 한 번에 다 넣어주지. 이게 뭐야?
왜?
꿀벌 맞아? 꿀벌? 벌꿀 맞아?
낚였어 마조리?
올리고당? 이게 꿀인가? 꿀벌인가? 아니 벌꿀인가?
당.
꿀벌이야 벌꿀이야. 이게 뭐야? 나 이런 거 안 시켰는데 이거 잘못 오배송이다.
왜?
나 꿀벌 시켰는데?
따져, 빨리 전화해.
언박싱 잘 찍었다.
당장 전화해.
이렇게 오배송이 온다고? 그래, 여기 벌꿀이라고 써있는데.
인정. 아픈 마조리 인정.
이게 그렇게 맛있었어? 맛있어?
뭘만해?
먹을만해? 조미료 듬뿍? 조미료 듬뿍탕?
응.
<laughs>
그냥 시원해?
응. 그냥 얼리는 거야.
아프면 널 용서하지 않겠다. 배열받아. 구름 is so good. 구름 is so good. 아, 먹어 말어.
조용. 아, 네가 조용히 하면 빨리 끝나.
나도 마두리 당근마켓에 내가 대화 갈 수 있나? 마두리한테? 이것은 도리스쿤. 저것은 라임. 찍을 수 없죠. <laughs> 미친 사람들 crazy. <laughs> 옮겼다는 거야? 옮겼다는 거야, 뭐야?
확장 일단 옮겨.
여기로 옮겼다는 거야?
핑크핑크하네. 나 화장실. 아이고.
아, 힘들어, 힘들어. 마튜브. 우리 봉이 프라이팬보다 얼굴 작네? 가려봐. 와. 귀여워, 귀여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
못 말해. 너무 많아져서 못 말해.
몇 명이서 오셨어요?
한 명이요.
아까 우리 간은 적당해.
왜 그러지?
참기름이 많아.
맞아, 엄청 많이 넣었어.
참기름 이렇게 떠다니지 않았어. 참기름이 맛을 다 잡아먹나 봐.
잡아먹었어? 아쉽다.
그냥 괜찮아.
속상하다.
맛있어.
맞아. 두 스푼 넣으라 그랬는데 부어졌어.
왜?
어?
왜 부었어?
부으려고 부은 게 아니라 몰라 이렇게 확 따라줬다고.
아,
미워, 먹지 마.
맛있어.
<laughs> 먹지 마. <laughs> 조용!
그게 약간 아쉽네. 그럼 야, 뭐 일주일 지났네, 병신아. <laughs> 18이잖아, 딱 일주일이네.
일주일밖에 안 됐냐?
여자친구 여기 때려?
아 몰라. 어?
<laughs> 여자친구 여기 때려?
나 왜 때려? 아 존나 여성적인 애야. 여성스러워.
여성적이라고?
여성스러워.
아니, 만났을 거 아니야, 한번.
뭐를?
이거 맛있다, 뭐야. 이거 어디서 하는 거야, 이건?
뭐? 뭐 찍어줘. 이거 맛있어, 나는. 햄버거. 아, 그거!
트리플 치즈버거? 트리플 치즈버거?
응.
응.
음.
오늘 롯데리아 알바할 때 이거 한 팩 떼볼까 생각해. 오늘 냉동고에 존나 많어.
<laughs> 애벌레 같아 뭐. 성형이 못생겼어. 이거 맛있는데 너무 달아. 먹구름입니다. 아이씨. 초점 다 깨지잖아 너 때문에. 겸이 이거 참 좋아해.
아니 이거보다 하얀색 기본이 좋은데 그거 왜 없냐?
그게 뭔지 몰라. 근데 막
아니 어느 순간부터 조리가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어, 뭐야?
<laughs>
조리가 뭐지? 마조리에서 마조리칸 그거 얘기하는 건가?
어, 마조리카에서 카만 뺐어. 나 마조리야, 맞아.